치니까 요 엄지손가락 이렇게 누르고 여기 누르고 여기 쳐가지고 빼는 거예요. 이렇게 한 세네 번에 빼야지. 치면 칠수록 이게 대패집 다 망가지잖아. 이렇게 빼놓으면 대패집은 대패집하고 덧날은 딴, 딴 데다 빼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얘 가지고 볼게요. 뒷날부터 뒷날 요 숫돌, 빨간 숫돌에 요 화살표가 있는 부분을 위쪽으로 해서 여기 지금 시커멓죠? 한번 저거 할게요. 면 한번 잡아줄게요. 이렇게.
뭐예요?
응?
딱 대서 지그를 만들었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면을 잡았어요.
저쪽에 누가 만들어놨대.
면을 잡았는데 이제 뒷날을 우리가 잡아야 되는데 뒷날을 제가 어느 정도 잡아왔죠?
누가 화살표가 없어.
어, 잡아와서 파지법부터 볼게요. 파지법. 아까 비디오로 봤는데 어려울 거야 이거. 그렇게 해? 왜 이렇게 기울여?
아,
불안해 보여. 아, 아 그래?
영, 영상이 잘 나와서 해봤습니다.
자, 얘를 이렇게 눌렀어요. 이렇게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뒤집어야지. 뒤집어야 뒷날이니까. 어. 요 위에 요 경계선, 여기 여기 경계선, 요 날 쪽이 아니라 요 경계선 눌렀죠? 그 다음에 요 두 손가락 요거로 여기 코너, 여기 코너 여기 눌렀어요. 이렇게. 그죠? 요 세 손가락으로 여기를 이렇게 걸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걸쳐가지고 딱 요 닿는 닿, 요 세 손가락 뒤에 세 손가락 이렇게 걸쳐야지. 이렇게 밑에다 놓고 얘는 이렇게 누르고. 너무 날 쪽으로 갔어. 너무 날 쪽으로. 이렇게 가면 왔다 갔다 가다가 잘못하면 날에 비니까 여기 각도가 먹는 경계선, 경계선 여기.
두 손가락으로
근데 여기도 코너, 딱 요 경계 코너 여기 요렇게 누르는 거야.
여기 코너.
여기 눌렀죠?
세 손가락으로 여기 받쳐줘.
요거 얘로 여기 코너를 누르라고. 얘로, 얘로. 얘는 가운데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가운데 누르고, 여기 얘로 여기 엄지손가락도 여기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됐어요?
손가락을 잘 못 쓰네요.
그 다음에 세 손가락으로 여기를 받쳐. 이렇게 들었다가 이렇게 놔봐요. 이렇게 들었다 놔봐. 들었다 놨다 해봐. 이거 돼요? 어.
예.
딱 닿는, 닿으면 너무 여기에서 저기 단차가 생기니까 어떻게 하냐면 딱 닿아가지고 닿는, 닿는 순간 이걸 유지하는 거야. 유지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열 번.
어, 몇 번인지 모르겠어.
어? 열 번을 하면 벌써 여기가 이렇게 반짝반짝 해가지고 지금 날이 잡혔죠? 에? 이렇게 뒤에. 어, 어때요? 갈리는 게 보여요?
예, 예뻐요. 예.
지금 일 차적으로 해온 거여가지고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예.
예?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날을, 이거 숫돌을 돌려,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 물이 완전히 백 퍼센트 안 먹어가지고 물을 좀 올려줘야 돼, 이거.
좀 더 올려주고.
어. 이쪽 반대편으로, 이쪽, 여기는 한번 했으니까 다시 한번.
열 번. 어, 뭐였지?
지금 똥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쪽에 많이 생기는 게 아니라 이 날 쪽으로 많이 생겨야 되는 거야, 날 쪽으로. 예? 그렇다고 들면 안 되고, 날을 이걸 들면 안 되고, 다 했는데 다 알뚱말뚱해서 이쪽으로 팔십 퍼센트, 왼쪽 날 쪽으로 이십 퍼센트, 아니 이 날 쪽으로 팔십 퍼센트, 이, 이 머리 쪽으로 이십 퍼센트, 이렇게 지금 똥을 나오는 거 보면, 똥을 나오는 거 보면 지금 어떻게 힘을 주고 있는지 내가 보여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 열 번 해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어요. 지금 얘는 잡혀 있는 거여가지고 거의 다, 거의 다, 다 끝에까지 다 반짝반짝하게 나와 있어요, 지금. 그죠? 어.
예.
여러분 것도 그래요?
예.
어때? 봐봐요.
어, 요쪽이 안, 요쪽은 관련돼 이쪽이 안, 잘못된 겁니까?
이거 이쪽으로 자꾸 내려가면 안 돼. 요, 여기가 할려. 여기를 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단차가 안 생겨야 돼, 이렇게.
아, 그럼 여기는 잘못된, 여기가 잘못된 거예요?
그렇지.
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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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예. 너 잘 됐어? 네, 선생님 좀 해주신 거예요.
어.
<laughs>
그렇지. 내가 해왔으니까 지금 이렇게 금방 끝나지. 여러분들이 하려 그러면 한참 걸려. 근데 요거 보면 여기 살짝 이렇게 모자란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약간, 약간 끝에 보면 저기 흐릿흐릿한 부분 있죠?
네. 네.
그 부분이 아직 덜 된 거야. 덜 된 거.
아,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오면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 자기가 날을 갈면서 요 부분이 좀 신경 쓰이면 한 번에 안 되더라도 조금 더 연마하고 연마해가지고 자기가 갈 때 그때 한번 더 해요. 이거 이제 어느 정도 됐으면 육천 방으로 넘어갈게요. 육천 방.
예.
육천 번.
아, 육천 번.
얘 올려, 얘 올려. 예.
이거 비닐이 있는 거 아니야?
어? 왜요? 뒤를 올려, 뒤를 올려, 뒤를 올려.
새거 아예 새거 아니야? 아예 새거 아니야?
아니, 앞에를 걸고, 왜?
와있어.
새 거예요.
새 거에서 그래, 새 거. 뒤에를 올리라고요.
비늘 있는 거 같이.
앞에를 걸고, 아니, 앞에를 걸고 뒤에를 올리라고.
예.
아니야, 무조건 육천방 해야 돼요. 그래야지 돼.
이렇게 걸리라고, 이렇게. 앞에를. 앞에를 걸, 그렇죠. 이거 올라온 상태 그대로 하라고요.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 안 들어가도 돼. 그냥 그대로 하라고요.
어차피 미는 거야.
앞에만, 앞에만 걸리면 돼. 자, 뒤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다시 한번 여기서 똑같이 육천방으로. 자, 자세 잡고 요거 들었다 놨다 해가지고 요거 한까지 한 다음에 이제 딱 나서 닿는 순간 찾았으면 여기서 문대 완대 했다 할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열 번 똑같이.
열 번.
예.
어, 맨들맨들하다.
지금 똥이 나오는 거 보면 날 쪽으로 나오는 게 확인이 되나요? 예?
잘 모르겠습니다.
어허.
똥이 안 나오는가?
모르면 안 되는데. 그거는 안 보이죠?
검은색 쇳가루가 나오면 돼.
음. 자, 이렇게 하면 아까하고 확연하게 반짝반짝한 게 확 틀려질 거예요.
아, 안 보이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광이 막 나기 시작하죠?
예.
예? 대패날이 광이 나기 시작한단 말이야.
예.
이게 이제 대패 끝날 때까지 쫙 이렇게 광이 나야 되는 거야. 이렇게. 예? 이것도 뒤집으세요.
예.
이것도 열 번 또 할 거예요.
뒤집어.
딱 자세를 잘 잡고 정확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딱 힘을 눌렀는데 지금 제가 이 손가락 변형되는 거 한번 보세요.
열 번.
힘을 얼마나 눌렀으면 여기 지금 살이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아,
안 복귀가 안 될 정도로 이 정도 누르고 있어요 지금. 어, 이 정도 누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꽉. 예?
어, 손가락 마비 오겠어.
이렇게. 그 이거를 내가 지금 일주일에 가가지고 네 개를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때? 손가락 남아나겠어?
노고가 대단하시네.
힘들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가서 자기 대패를 세팅한 사람은 절대로 대패날을 바닥으로 해서 놓지 않는다는 얘기지. 노고를 아니까. 예, 예.
네.
한 십 초 정도 걸려요.
뭔가 끊,
타임, 타임이 들어가요.
자, 어디 봅시다.
그래야 잘해 보이죠.
뒤에 어디 봅시다.
그러네.
어, 이것도 거의 다 잡혀가지고, 어, 좋네. 어디 봐봐. 요 가운데가 약간 탁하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양옆에는 반짝반짝한데? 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얘는 저 천방에서 조금 더 해줘야 돼, 여기.
예.
예.
괜찮습니까?
어, 얘도, 여기도 약간 여기가 탁하네. 예, 예, 예.
아, 탁한 겁니까? 탁하다. 어.
음.
다시 천방.
어디? 어, 요것도 좋아요. 어. 이거 누구 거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구분이 안 가요.
어?
아직 뭐가 탁한 거고 뭐가 저건지 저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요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끝에, 여기. 여긴 탁하지?
예.
여기는 반짝반짝하고, 여기 끝에는 살짝 탁하잖아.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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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약간 안개 낀 듯한 느낌.
그렇지?
아, 이해했어요.
여기도 하면 반짝반짝하고, 그게 확연하게 드러난다고, 여기 천방에다 하면.
예.
지금 이거 했으면, 이거를 깨끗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아, 아.
어.
예.
이게 이게 덜 갈린 거고
예.
자, 이 정도에서 끊어주세요.
이 라인 이게 덜.